이것도 퇴마 수행책인데요. 좀 제목이 약해요. 부처님 말씀 그대로 행하니 이렇게 로 나왔고 가격은 이제 이렇게 보면 13,000원인데요. 저는 이제 퇴마 공부를 하다가 여기 앞에 제목이 부처님 말씀 행안이고 보면 나무 성환이라 선화상인이란 분이 나오세요. 돌아가신 중국의 스님인데 이분이 굉장히 많은 말로는 이제 불교 수행하는 책들인데 제가 보기에는 퇴마 수행책과 거의 똑같죠. 제목이 좀 약해요. 근데 약한데 여기 이제 보면 큰 타이틀은 뭐 세계를 위기에서 구하자. 어떻게 세계를 구할까요? 이른바 모든 악은 짓지 말고 열의 선행을 받들어 행하는 것이다. 사람이 다 선으로 향하고 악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보면 목차를 보고 제가 이 책을 샀는데요. 수행의 바른 길, 네, 수행자는 업을 소멸시켜야 된다. 그 다음에 뭐 집을 어지럽힌 다섯 귀신, 보면 이제 인과의 도리, 살생의 무서운 업보, 온 세상에 가득한 살기, 모든 병은 업장으로 인한 것, 괴상한 병에 걸리는 원인. 제가 신병으로 많이 아팠기 때문에 이런 내용 때문에 제가 샀어요. 세 번째는 정법의 구현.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고통을 넘어 행복으로. 네, 나무 관세음보살. 무엇을 위하여 관기도를 하는가? 관세음보살을 염하면 망상이 사라진다. 네, 관세음보살하고 대비주의 신묘한 작용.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선화상인의 중생지도. 네, 채식의 인연. 어려서 수도하면 쉽게 성취한다. 이런 내용들이 있고, 네, 이렇게 해서 나와요. 그래서 한글로 이렇게 번역을 쉽게 해서 누구나 쉽게 읽을 수 있게 해놨어요. 네, 글 내용도 뭐 길지도 않고 이 나무 선화상인 스님의 특징은 그 글을 이렇게 뭐 어렵게는 쓰지 않고 수도의 비결 간단하게, 네.
간단하게 쓰고 도대체 이제 무엇이 악당이겠습니까? 바로 식욕과 색욕입니다. 이렇게 글을 썼고요. 인과의 도리, 온 세상에 가득한 살기. 이런 글을 읽으면 저는 어떤 경들보다 일단은 이런 책들을 읽으면 왜 내가 퇴마 수행을 해야 되는지를 더 정확히 알고 진도가 나갈 수가 있어요. 이건 말법을 정법으로 전환시키자. 우리는 지금 불행하게도 말법의 시대에 태어났습니다. 이 시대는 마가 강하고 법이 약하며 삿된 말이 횡행하면서 도처의 외도와 사도가 사람을 미혹시키고 있으며 사람들에게 무엇이 정법이고 무엇이 삿된 법인지를 모르게 하며 마땅히 행해야 할 것이 무엇이며 행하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게 합니다. 네, 이런 글을 읽고 많이 제가 퇴마 수행하는데 좀 더 진지한 마음으로 불경을 읽고 염불을 하고 그다음에 기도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나무 선화 상인의 이런 책들을 보시면서 퇴마 수행에 열심히 즐겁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